반갑습니다. 동네살롱 다온쌤입니다. 오늘 제가 쌩얼이에요. 쌩얼이 자신 있냐고요? 자신 있어서가 아니고요. 오늘 휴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조금 프리하게 있으려고 화장빨이었는데 화장도 벗어 던지고 저의 순수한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스타일링도 안하고 원래 제 머리예요. 제가 원래 생머리인데 항상 스타일링해서 러블리하게 조금 보이려고 노력한답니다. 오늘 제가 헤나, 천연 헤나 많이들 하시잖아요. 천연 헤나가 좋은데 왜 좋은지, 어떤 성분이 좋은지, 어떻게 해서 헤나가 염색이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 있을까요? 아시는 분도 있겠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헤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파헤쳐서 풀어드리겠습니다. 만약에 헤나가 궁금하시나요? 그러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천연헤나 많이들 하시죠? 주위에 보면은 많이 하실 거예요. 엄마도 하실 거고, 남자분들은 별로 안 해요. 여자분들이 많이 하는데 특히 50대 넘어가신 분들이 많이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 되면 새치가 나잖아요. 새치 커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천연헤나는 제가 10년 전에 샵을 할 때 그때 다른 분이 천연헤나 해보라고 해서 제가 잠깐 하다가 안 했던 것 같아요. 계속 해올 걸 그랬나요? 천연헤나는 새치가 나기 시작할 때가 있잖아요. 나이. 요즘은 빨라져서 30대도 나는데 보통 새치 염색하시는 나이대가 4, 5, 60대가 많으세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50대가 가장 헤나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 샵에 방문하시는 고객들만 봐도 50대, 60대가 헤나를 가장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우리가 이렇게 길가에 가다 보면은 머리가 이렇게 오렌지 빛깔을 띠고 이렇게 다니시는 어르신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100% 천연 헤나 했을 거예요. 머리가 이렇게 오렌지색. 저 개인적으로는 오렌지 빛깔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그래서 붉은 빛깔 싫어해서 머리를 항상 조금 이렇게 어두운 쿨 톤으로 하고 있습니다. 쿨 톤은 카키나 애쉬 계열이겠죠. 그리고 저는 흰머리가 나중에 생기면 저는 염색을 안 할 예정입니다. 염색을 안 하는 이유가 머리에 나빠서가 아니고요. 좀 백녀시 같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하얀 머리로 있으면 제 이 머리 길이에 백녀시 같다고 하겠죠. 여우삐리입니다. 헤나 염색하는 주 고객층이 50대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50대가 되면 새치를 자주 염색해야 돼요. 한 달에 한 번, 어떤 분은 2주에 한 번씩 하시더라고요. 금방금방 흰머리가 나오니까.
그런데 일반 염색약을 사용했을 때는 머리에 민감해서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신 분이 있잖아요. 머리가 가려워지고 민감해지고 또 어떤 분은 얼굴도 막 이렇게 많이 붓고 막 진물 나서 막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 고통이잖아요. 그래서 헤나 하면은 좀 그런 거에서 벗어날 수 있고, 그리고 머릿결이 일반 염색약을 계속 누적되고 하면은 머릿결도 나빠지잖아요. 그래서 머릿결이나 두피를 생각해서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내가 머리가 너무 가늘고 약해서 머리가 굵어지고 싶어 이래서 머리를 헤나를 해요. 헤나는 굵어지게 만드는 것보다도 헤나의 녹색의 엽록소에 가려진 탄닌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그 성분이 약간 조금 거칠어졌다 해야 되나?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조금, 아, 내 머리가 좀 굵어졌네 이런 느낌이 드실 수는 있어요. 근데 헤나는 그런 좋은 점도 있는 반면에 또 단점이라면은 흰머리가 오렌지색으로 들잖아요. 그게 조금 단점이고, 만약에 내가 색깔 체인지를 하고 싶어요. 체인지를 하고 싶은데 다른 색 이렇게 브라운 계열이나 이런 색으로 하려면 진짜 붉은 색소가 빠지지도 않습니다. 탈색을 몇 번 해도. 그래서 만약에 칼라를 체인지 하고 싶다면 블랙으로 뒤덮는 거 외에는 좀 칼라 체인지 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그 부분도 아시고 이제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천연 헤나. 천연 헤나는 열대성 관목이 루소니아 이미너스의 잎과 줄기를 채취해서 정제하여서 미세하게 가루를 낸 천연 염색제입니다. 루소니아 이미너스는 2m 이상이 되는 나무예요. 나무인데 2년의 성장기를 거치는데 2년의 성장기 때는 가시도 없고 붉은 색소, 염료죠. 루소니아라고 하는데 그 염료도 많이 없고 2년의 성장기를 지나서 3년 이상이 되면은 루소니아의 함량, 붉은 염료의 함량과 이게 최고조에 달한답니다. 최고조에 달하면 이제 그 잎의 줄기 부분이 최고 루소니아의 함량이 많대요. 그래서 그걸 이제 채취해서 이제 염색제를 만드는 거고요. 헤나는 원산지가 이집트예요. 이집트 클레오파트라가 처음 이렇게 문신할 때 사용했다고 하고요. 아르베다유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상처 치유 목적으로 헤나를 사용했다고 그래요. 헤나를 이렇게 딱 얹어서 상처 치유하는 데 많이 썼고, 우리 옛날에 엄마들이 상처 나면 된장 바르듯이 민간요법으로 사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헤나가 지금 많이 자생하고 재배하는 곳은 인도 가면 진짜 헤나 흔하거든요. 인도, 네팔, 파키스탄 이런 등지에서 많이 자생하고 재배를 하고 있어요. 여행 가면 이제 헤나 체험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인도나 이런 쪽으로 가서. 헤나는 꽃과 열매도 열리는데 열매 같은 경우는 여름에 열리고요. 꽃은 4, 5월에 피어요. 근데 향이 너무 좋아서 향수로 많이 사용한다고 해요. 우리도 4, 5월인가 여름쯤 되면 아카시아 꽃 향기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꽃을 향수로 사용하는 경우는 많잖아요. 저도 예전에는 불가리 향수, 하이트 사용했는데 이제는 향수보다는 사람 향을 내고 싶어서, 사람 냄새로 풍기고 싶어서, 그래서 사람 냄새 뿜뿜 풍기는 사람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헤나는 분자 구조를 갖고 있어요. 우리 모표피라고 하는데 요 모발 표면 밑에 모피질이라고 있어요. 모피질 일부를 염색을 시켜요. 우리 일반 염색약은 모표피하고 모피질 안쪽까지 멜라닌 색소 있는 부분까지 다 염색을 시키는데 헤나는 여기 모피질 일부만 염색을 시킨다고 해요. 헤나는 모발, 손톱, 봉숭아 물들이듯이 손톱, 발톱, 옷감, 피부에 물들이고, 우리 모발의 케라틴 단백질, 우리 모발은 케라틴 단백질이거든요. 모발, 손톱, 발톱 다 케라틴 단백질이에요. 그 케라틴 단백질하고 모발에 아미노산 있어요. 아미노산하고 결합해서 염색 효과를 내고 모발 코팅 효과를 냅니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헤나 뭐가 좋은데, 우리 모발 케라틴과 같이 결합해서 우리 모발을 염색해주고 모발도 코팅해서 모발에 윤기를 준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은 할 수 있겠죠. 헤나는 인도에서 많이 사용한다 했죠. 아까 멘디라고 부르면서 손이나 발이나 목 이런 문신에도 사용되고, 결혼식 할 때 인도에서는 이래 전통적으로 이렇게 그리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 그림을 그릴 때 헤나를 사용하고, 유지기간은 2주에서 4주 정도 걸리고, 냄새는 약간 맡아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나뭇잎이니까, 잎과 줄기니까 냄새가 약간, 제 개인적인 냄새는 쑥향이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쑥향이 나고, 두피 쪽에는 좋은 점이 비듬 세정 효과가 있어서 비듬이 많을 경우에는 이제 세정 효과로 그걸 많이 사용하는 일명 천연 재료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얼마 전에 흑피증이라고 나온 헤나는 천연 헤나 플러스 가루 헤나 이게 합쳐져서 이제 색깔이 블랙도 나오고 다크 브라운도 나오고 브라운도 나옵니다. 천연 헤나의 성분은 세 가지밖에 없어요. 오렌지색, 푸른 빛을 띠는 인디고, 그리고 무색 세 가지가 있는데 이 붉은 오렌지 빛깔을 띠는 염색제에다가 화학적 성분을 섞어 놓은 게 케미칼 헤나, 화학 헤나입니다. 이걸 일반인 분들이 착각해서 사용을 하시는데요. 어떤 우리 고객분이 오셔가 남편 머리에 화학 헤나를 2시간 동안 방치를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분이 알러지가 없었기 망정이지 알러지 있었으면 디비었습니다. 머리가. 화학 헤나는 보면 뒤에 성분을 보면 PPD라는 성분이 있어요. 프로페날린 디아민이라는 성분이 꼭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샴푸나 화장품을 볼 때 항상 성분표를 보라고 하는 이유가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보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앞으로는 헤나를 만약에 하실 거면 이런 부분을 세심하게 고려해서 한번 염색제를 구입하셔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오늘 헤나에 대해서 이제 낱낱이 밝혀드렸습니다. 제가 아는 한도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고요. 저보다 헤나에 대한 상식이 풍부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이제 또 헤나의 한 부분이니까 그걸 참고로 하셔서 주위에서 왜 좋아서 하는 건지 말씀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제 영상이 헤나를 사용하기 전에 보시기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는 필수 아니겠습니까? 부탁드립니다. 안녕.